나왔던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 너무 귀합니다. 한번 우리 아이들 한번 일어나 주실래요? 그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잠에서도 깨게 한번 일어나 보세요. 예. <laughs> 우리 교회의 미래입니다. 우리 교회의 미래고 한국 교회 우리 미래들입니다. 우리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예, 고마워요. 앉으세요. 예, 앉으세요. 예, 이렇게 모자를 뒤집어 이렇게 써도 내가 벗으란 말을 못해요. 목사님은 왜 안경 쓰고 해요? <laughs> 모자 쓴 친구가 하는 말이, 목사님 안경 왜 썼어요? 야, 잘 보이고 눈이 나빠서 그렇지 했더니 하는 말이, 나는 머리가 나빠서 썼어요. <laughs> 할 얘기가 없어요. 아주 편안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면서 우리가 늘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33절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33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라. 먼저 먼저 하라. 우선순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삶의 기준을 이야기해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래서 팔복도 이야기하시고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사람과의 관계에 통해서 다 이야기를 하시면서 삶의 우선순위를 제시하고 있는 모습을 봐요. 우리가 먼저 구할 것이 있고 나중에 구할 것이 있다. 하나님 나라의 중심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라. 그게 뭐냐면 우선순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뭔가 결정을 해요. 우선순위를 다 결정을 했어요. 우리 아이들의 우선순위는 뭐 내가 영어 단어를 하루에 몇 개씩 외우겠다. 또 신앙인들은 내가 2026년도에는 52주 전체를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 또 나름대로 내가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1년은 못하더라도 이번 한 달 동안은 내가 작정을 하며 기도하겠다. 이렇게 작정을 해요. 근데 오래 갑니까? 오래 못 갑니까? 지켜집니까? 안 지켜집니까? 다 지키는 분들만 와갖고 저 바깥에 있는 분들은 안 지킬 텐데, 근데 매일 실패를 해요. 약속하고 내가 올해는 꼭 성경을 일독하겠다. 그래서 매번 새해가 되면 결단을 하거든요. 결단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직장인들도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결단을 해서 이렇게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겠다는 포션을 잡고 다 해도요, 무너져요. 그 무너지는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뭔가를 또 내가 운동하겠다고 그렇게 결심을 하고, 뭐 인간관계에 대해서 신앙도 결단을 해요. 근데 여러분 다 이게 무너져요. 그것은 내가 결단한 것이 진정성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진실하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왜 무너지는지 아세요? 우선순위가 바뀌어서 그래요. 여러분이 결단하고 결정하고 막 써서 뭐 서약까지 하고 그랬던 그 마음이 가짜가 아니야. 그 마음이 진정한 거예요. 근데 이 진정한 거고 이게 근데 왜 이것을 지속하지 못할까? 뭐 진지하지 않아서, 내가 확신이 없어서, 내 진정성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우선순위에 혼란이 와서 그래요. 내가 이 시간을 지켜야 되는데 철수가 와서 불러내거든요. 그럼 또 동무야 따라가거든요. 내가 절대 주일은 내가 안 빼었더니 아이고 또 집안에 또 결혼식이 있거든요. 여러분, 결혼식 날은 먼저 두툼하게 여러분 축하금 보내면 좋아해요. 그 우선순위에 혼란이 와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지, 내가 결정했을 때는 내가 여러분 진지하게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대가 지불을 안 하는 거예요. 우선순위에 혼란이 온 거예요. 하나님, 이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이건 내가 해야 될 일이면 우선순위가, 다시 말하면 기본이 흔들려서 그래요. 여러분, 축구 선수든지 뭐 테니스 선수든지 골프 선수든지 여러분 이 사람들이 1등 했다고 계속 우승하고 챔피언 하는 거 아니에요. 이들도 흔들리면 여러분 기본으로 돌아가서 기본 먼저 해요. 여러분, 내 스탠스가 잘 돼 있는지, 지금 내가 지금 자세가 잘 돼 있는지, 여러분이 기본이 흔들리는 거, 우선순위가 흔들려서 그래요. 여기 앉아있는 분 중에 내가 이번 특별 새벽 기도는 다 하겠다, 내가 2026년에 내가 이렇게 헌신하겠다, 여러분 다 진정성 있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작정한 거예요. 근데 뭐가 혼란이 온 거예요? 우선순위에 혼란이 온 거예요. 이것은 이것을 딱 우선순위를 갖고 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기본이 흔들렸다는 것이지, 뭐 여러분들이 뭐 아이고 진정성이 없고 내 결단은 뭐 이런 게 아니란 말이죠. 우선순위만 분명히 한다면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들이 결단하기 이전에 우선순위를 먼저 세우라는 거예요. 먼저.
우리가 뭐 약속을 하고 뭐 피로 맹세를 해도 이 우선순위가 바뀌면, 혼란이 오면 여러분 지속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인생이 갖고 있는 염려거든요. 인생에 갖고 있는 생존에 대한 물음이거든요. 근데 우선순위를 갖고 있는데 이거 앞에 전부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 사람들이 무너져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없는 삶의 방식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딱 붙잡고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돌보심을 확신하고 나가는 거예요. 이것이 무너지는 거예요. 이것이요. 여러분, 주님을 제일로 생각하십니까? 여기 앉아 있는 분들은 뭐 물질을 제일로 생각하고 앉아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귀하게 생각하십니까? 신앙이 가장 귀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럼 그 다음 것은 우선순위에서 밀려나야 돼요. 야, 이놈아 무슨 소리 하고 있느냐, 지금 시험이 내일 모레인데 어디 교회 가서 예배하려고 하냐, 가서 너는 가서 공부하라고 이야기하고, 이런 우선순위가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선순위가 무너지면 전체가 다 무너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아는 우선순위가 있어요. 염려. 이건 얼마나 우선순위를 먼저 염려하는 거예요. 염려가 우선순위가 되고 말아버리고 말았어요. 뭐 어떤 일을 이렇게 딱 결정해 놓고 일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 염려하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예요. 자녀가 부모님을 찾아뵙겠다고 하면 기쁘잖아요. 근데 그때부터 염려하는 거예요. 어떻게 올까? 날씨는 좋을까? 사고는 안 당할까? 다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다 맡겨놓고 가는데 우리는 먼저 찾아오는 게 염려예요. 그게 될까? 이루어질까? 이런 염려를 전부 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염려가 우선시 돼서 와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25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느니라. 저 공중에 나는 새들을 봐라. 하나님이 다 먹이시느니라. 저 들판에 있는 백합화를 봐라. 28절에 보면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신다. 하나님 저렇게 아름답게 입히느니라. 아니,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6장 30절에 보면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뭐라고요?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나님께서 만물의 영장으로 주인공으로 인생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하나님이 입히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염려하는 사람들의 이제 특징이 하나 있어요. 모든 계산을 잘해요. 근데 그 계산에 하나님이 빠져 있어요. 하여튼 얼마나 뭐 계산을 잘하는지. 근데 거기에 누가 빠져 있어요? 하나님이 빠져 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면 여러분 홍해를 육지처럼 건너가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계산해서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염려가 많은 사람들은 매일 계산만 해요. 이렇게 계산하고 저렇게 계산하고. 근데 그 계산에 누가 없어요? 하나님이 없어요. 여러분 곱셈 아시죠? 곱해 나가는 거 막 1000에다 2000을 곱하고 2000에다 3000을 곱하고 3000에다 5만을 곱하고 5만에다 10만을 곱하고 만약에 0을 곱하면 그 답은 뭘까요? 우리 누가 대답을 해야 되나? 수많은 숫자에다 곱하기 마지막 0 하면 뭐예요? 빵. 0이에요. 그러니까 매일 0을 갖고 마지막 걸 갖고 계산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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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려하는 거예요. 그 계산 속에는 하나님이 없어요. 여러분 인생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는 안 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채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 계산을 다 하고 있어요. 눈에 보이는 것만 봐요. 그러니까 전부 다 염려예요. 여러분, 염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결핍이 아니에요. 우선순위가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하는 거예요. 따라서 하세요. 염려는 믿음의 결핍이 아니라 우선순위가 바뀐 것이다. 우선순위가 전도된 거예요. 그 우선순위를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31절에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여러분, 우선순위의 문제가 지금 주님께 나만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왜냐하면 그렇게 구하는 모든 것을 나를 믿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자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6장 32절에 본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안다. 염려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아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 이방인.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가운데 이방인의 모습이 제일 많아요. 아이고, 이것은 어떡하지? 저는 좀 무식하게 생겨갖고요. 어떻게 보면 영민하게 생긴 것 같은데 채끼가 이렇게 오면 약을 먹고 해야 되는데 밥을 더 밀어 먹어갖고 채끼를 밀어내요. 그러면 저는 혼나요. <laughs> 아니, 그렇게 하면 굶어야지 낫는다고, 굶으라고. 저는 못 굶어요. 채끼를 밀어내야 돼. 여러분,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가 뭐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그러면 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는데 다 이방인처럼 구하는 이방. 그래서 이방인의 모습은 어디에 제일 많으냐 하면 교회 가면 제일 많아요. 전부 다 이방인의 모습이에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어떻게 될까? 맡기라고 했어요. 맡긴다면 굴러 보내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건 내 책임 아닙니다. 하나님, 이건 내 손에 아닙니다. 하나님 손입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되면 하나님 잘못되는 겁니다. 그런 믿음을 갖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요 원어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채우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한 주먹 주는 게 많아요? 하나님의 손으로 한 주먹 주는 게 더 많아요? 뭐 오늘 이야기 안 하기로 작정하고 오셨으니까는 오늘 무슨 말 하나 한번 보자. 예? 채우신다는 거예요. 누가 채워요? 하나님이 채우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채워지지 않는 이유가 우선순위의 문제가 혼란이 와서 염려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채우고 싶어도 채울 근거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갈 때 축복을 약속하시고 영적인 축복과 물질의 축복을 전부 다 말씀하신 거예요. 구하기 전에 내가 알고 있느니라. 여러분, 자녀들이 구하기 전에 부모는 다 알고 있어요. 아이고, 이놈 학원 가야 되겠구나.
아, 얘에게 필요한 것이 이런 게 필요하구나. 그래서 사줘요. 누가? 부자가. 부자 아빠가. 얘가 필요한 게 뭘까? 최고의 것으로 사줘요. 여러분, 이루시는 채운다는 이야기예요. 무슨 아빠가요? 부자 아빠가. 근데 아빠가 가난해. 지질이 못 살아. 그러니까 채우지를 못하니까 뭐만 아파요? 가슴만 아파요. 가슴만 아파. 여러분, 세상 부자도 채우거늘 하나님은 세상 부자보다 더 큰 부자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부자예요. 학개서 2장 8절에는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세상의 부모들도요, 자식이 필요한 게 뭔가에 따라서 다 채워줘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크신 은도 금도 다 내 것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채워주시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것을 33절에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이 모든 것이 뭐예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배신한 적 없어요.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걸 여러분 생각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셔 모든 것을 축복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먼저 그랬어요. 먼저 가치관의 문제라는 거예요. 우선순위에 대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삶의 원리 가운데 먼저예요. 먼저. 요 먼저는 시간적으로 먼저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 먼저는 가치의 서열이에요. 여러분, 가치의 서열이에요. 먼저라는 거는 뭐 오늘 하고 다음 하고 뭐 다음 달에 하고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먼저라는 이 의미 속에는 가치의 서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모든 선택과 결정의 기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이 가치관에 대한 이야기를 해서 먼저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먼저는 시간의 우선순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가치의 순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히브리서 11장 24절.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어떻게 장성했어요? 믿음으로 장성했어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 받기를 뭐 했어요? 가치의 우선순위를 이야기한 거예요. 공주라는 아들의 왕자의 그 자리가 얼마나 귀한 자리입니까? 다 주어지는 자리예요. 힘도 주어지고 권력도 주어지고 명예도 주어지는 자리. 그러나 하나님 앞, 믿음 앞에서는 가치가 낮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그 좋았던 모든 걸 전부 다 뭐로 버렸어요? 주님을 알고 나서 가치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배설물로 버렸다고 했는데 요새 그 배설물 그냥 가서 서로가 뒤집어 쓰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다 배설물로 버려. 가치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25절 히브리서 11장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그 가치를 더 좋게 여겼다는 거예요. 쾌락을 즐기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을 짊어지고 그 가치를 더 인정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26절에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물을 애굽의 모든 금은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니라. 여러분, 이 우선순위에 대한 가치의 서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부모님들이 내가 집을 사야 돼요. 근데 자녀를 교육시켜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여러분 가치의 서열을 해서 집이 있어야 되는 것에 불구하고 자녀를 교육을 시킨 거예요. 오히려 집을 팔고 밭을 팔고 전답을 팔고. 여러분, 먼저라는 개념은 이 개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건물에 투자할까 사람에게 투자할까? 여러분, 건물에 투자하면 수지가 맞아요. 그러나 눈에 보이지만 사람에게 투자하는 거예요. 먼저라는 개념은 바로 가치에 대한 서열을 말하는 거예요. 사람에게 투자하는 거예요. 중고등부가 다음 주 월요일 날 일본 선교지를 탐방하러 갑니다. 같은 날 우리 청년들은 유럽으로 종교개혁지를 탐방하러 갑니다. 뭐 돈 들여갖고 아니에요. 가야 됩니다. 가봐야 됩니다. 가치에 대한 문제예요. 거기에서 깨닫고 느끼고 거기서 비전을 꿈꾸고 오면 돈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제5차 성지순례를 가서 예수님의 사도 바울의 선교 발자취를 우리가 따라갑니다. 돈이 들어요. 그러나 가치가 어디에 있는가? 그럼 가는 거예요.
이런 가치에 대한 이야기를 이 먼저 이야기하는 것이지, 그렇지 않습니까? 이 먼저, 그래서 성경에는 이런 이야기예요. 누가복음 22장 30절 하반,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검 없는 자, 이 검은 우리가 쓰는 칼을 이야기하는 거야. 검은 힘인데 여러분 지식이에요. 경험이에요. 말씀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겉옷은 뭐예요? 우리의 물질을 팔아서 가치 있는 걸 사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가치가 귀한 것이지 갖고 있는 돈이 귀한 것이라고 생각하면 성장이 없어요. 이 먼저라는 이야기는 시간의 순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먼저 먼저 하니까 자꾸만 가는 가치의 서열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그 가치의 서열 가운데 먼저 그 가치의 서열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우선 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통치를, 하나님의 왕되심을 먼저 두라는, 가치를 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서열 가운데 하나님의 의를 먼저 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는 관계성이에요. 여러분, 관계가 깨지면 다 깨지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들 늘 이야기하는 것도 주방에서 일하는 것이 일이 힘든 게 아니라 관계가 힘든 거예요. 관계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이야기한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의 방향을 가치의 우선순위로 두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의 우선순위도 먼저 하나님부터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가치를 우리가 서열을 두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채우신다는 그 말씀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게 신앙인이에요. 예수를 믿으면서도 염려할 건 다 염려하고 계산할 건 다 계산하고 하나님의 서열에 가치를 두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죽했으면 내일은 내일이 염려하게 하라. 우리는요, 못 살았을 때는 월급을 미리 이렇게 땡겨 받아요. 가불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못 들은 분들은 행복하신 분들이에요. 차고 넘쳐서 그래. 가불을 해야 돼요. 먼저 받아야 될 먼저 받아야 돼요. 근데 한 가지 잘하는 가불은 있어요. 염려가불. 아니, 내년에 가서 얘기할 일을 지금부터 염려하는 거예요.
우리가 염려한다고 키를 한 자를 더 크는 것도 아니에요. 오늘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시간의 우선순위는 어디에 있습니까? 저는 새벽을 기도를 마치면 제 사무실에 가서 그 한 날 모든 거 다 끝나버려요. 다. 그래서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시간이 있는데 우리 교인들은 이상해. 우리 목사님 시간 없다고. 저 시간 많아요. 근데 선약이 있을 뿐이야. 이게 우선순위예요. 선약만 없으면 얼마든지. 그러니까 새벽 예배 끝나고 나서 모든 거 다 끝나버려요. 다. 여러분, 새벽은요, 다른 시간에 3배, 4배의 효과가 있어요. 효과가 있어요. 여러분, 아이들이 새벽 예배 와갖고 30분 공부하면요, 여러분 2시간, 3시간의 효과가 나타나요. 그 시간에는. 그러니까 시간 저 있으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그러나 선약이 있으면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시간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둘 것인가? 내 물질의 재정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둘 것인가? 내 기도의 우선순위도 어디에 둘 것인가? 전부 다 하나님이 들어보면 이게 새해가 되면 하나님도 머리가 아프실 것 같아. 전부 다 달라고 하고 뭐 하나님께 뭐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하니까 하나님 아이고 골치 아플 것 같아. 하나님, 내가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올해는 드리겠습니다. 내가 새벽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 첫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내 물질의 첫 것을 주님께 드려요. 아이, 주님 좀 기뻐 좀 해야 되는데 매일 달라고 하면요, 특별히 입시철이 되면요, 아주 하나님은 아주 곤란하시다고 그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실력대로 가는 거예요. 믿음대로 가는 거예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십시오. 하나님, 내 물질에 대한 문제도, 내 중요한 결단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인생이 살다 보면요, 이게 우리의 무거운 짐들이 자꾸만 이렇게 얹혀져요. 그게 많아요. 여러분, 그 짐이 문제가 아니에요. 순서가 잘못돼서 그래요. 순서가. 우리가 일머리가 없다는 이야기를 해요. 어떤 분의 손에 가면 그렇게 많은 음식 뭐든 일머리가 있어 착착착착 사는데, 일머리가 없는 사람은요, 적은 것도 갖다 줘도요, 하루 종일 고민만 하고 염려만 해요. 여러분, 우선순위가 잘못돼서 그런 거예요.
우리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하면 하나님이 채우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채우시는 은혜가 여러분 심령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왜 염려하고 왜 우리가 지속을 못하는가? 그것은 여러분 우선순위에 혼란이 와서 그래요. 여러분, 이 우선순위를 갖고 하나님께 올 한 해를 승리해 나가시는 우리 거룩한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합시다.